우와, 너무 재밌는데? 아, 나도 유튜브 찍고 싶다. 진짜 한번 해봐? 못할 게 뭐 있어? 좋아, 백만 유튜버 솟아라 인기!
진격의 과학.
오늘 제가 온 곳은 곤충을 직접 보고 배우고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의령곤충생태학습관입니다. 특히 여기 살아있는 것도 있대요. 단 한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 오늘 그걸 찍을 거예요. 준비됐습니까? 그럼 출발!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이곳은 의령곤충생태학습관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곳은 곤충 세계관입니다. 이건 나비네요. 이것도 나비입니다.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누가 아니라는 소리를 내었는가? 일단 나비랑 거북이는 좀 통하는 게 있다고요. 우리끼리는. 아, 이곳은 생태유리 온실입니다. 먼저 정보를 전달하는 게 중요하죠. 소개해 주실 해설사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선생님, 계세요? 아유, 깜짝이야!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아, 네. 네, 여기는 곤충들, 동물들, 다양한 식물들, 그래서 자연 생태계를 눈으로 직접 보고 관찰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다양한 파충류들도 직접 볼 수가 있어요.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우리나라 곤충 종류가 모두 몇 가지예요?
네, 우리나라에 밝혀진 곤충종만 해도 만 이천에서 만 오천 정도나 된다고 해요. 하지만 밝혀지지 않은 종이 더 많이 어마어마하게 아주 많다고 해요. 제가 여기서 퀴즈 하나 내볼까요?
갑자기요? 유튜브 각인데요. 좋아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곤충은 뭘까요?
힌트 없나요?
힘이 아주 센 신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헤라클레스?
어, 반은 맞았어요.
저요. 저요. 헤라클레스 장풍뎅이.
오, 맞았어요.
자, 여러분, 제가 좀 더 특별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장수풍뎅이 애벌레예요. 어? 어디 갔지? 어? 남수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나? 괜찮아. 무섭지 않아요. 소중한 생명이니까 잘 살살 만져보세요. 무섭지 않죠?
이야, 여긴 나비들이 있군요. 이야, 이곳은 체험학습실입니다. 모기와 나비, 파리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고 하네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지구를 사랑해야 합니다. 지구는 하나뿐이니까요. 소중한 건 하나예요. 잘 아시겠죠? 이번에는 직접 체험을 해볼게요. 무서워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죠. 무서워할 수도 있어요. 거북이가 근성이 있거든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죠. 좋았어. 완성!
남수야, 너 손 안 넣었잖아.
우와, 다양한 곤충의 표본이 가득하네요. 곤충 채집하는 장소도 있네. 오, 이야, 좋았어. Good! <laughs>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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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유튜브 구독하고 퀴즈 맞히는 분들에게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가장 오래 산 곤충은 뭘까요? 일. 비단벌레, 이. 비단잉어. 세계에서 가장 큰 나비는 알렉산드라 비단제비 나비입니다. 그렇다면 날개를 편 길이는 얼마나 될까요? 일. 십 센티미터, 이. 이십오 센티미터.
가장 멀리 점프할 수 있는 곤충은 무슨 과 곤충일까요? 일. 귀뚜라미과, 이. 메뚜기과.
네. 네. 저기 죄송한데 저희 이제 나가주셔야 되시는데 저희도 이제 퇴근해야 돼가지고
벌써요?
이제 여섯 시가 돼가지고요.
유튜브 체질 더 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지. 다음 콘텐츠로 또 와야지!